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어, 이름만 들어도 다 아실 만한 명품 브랜드들. 디올, 티파니, 그리고 또 최근에는 까르띠에까지요. 이 브랜드들의 고객 정보 유출 사건에 대한 기사들입니다. 이게 참 최고급 이미지와는 좀 안 어울리는 소식이죠.
네, 그렇죠. 좀 의외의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들을 좀 보면서 아, 어떠다 이런 일이 터졌는지, 또 정확히 어떤 정보가 나간 건지, 그리고 이게 왜 그냥 어, 단순 데이터 유출 그 이상인지 그 속사정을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선 현재 상황부터 좀 짚어보죠. 그 디올이랑 티파니, 여기에 이어서 까르띠에까지 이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고객 정보 유출 문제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조사를 받고 있다. 이게 사실이죠?
네, 맞습니다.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면 한국에서 개인정보 법규 위반 조사하고 제재하는 기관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부분은요. 어떤 정보가 유출됐냐는 거예요.
아, 정보의 종류요?
네, 단순히 뭐 이름이나 이메일 주소 이런 기본적인 것뿐만 아니라 구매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제품 고유 번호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시리얼 넘버 같은 거요?
네, 네. 그런 상세 정보가 포함됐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요. 심지어는 음, VIP 고객 관리하려고 모았을 법한 직업 같은 거요.
직업 정보까지요? 와, 그건 정말 민감한데요?
그렇죠. 이런 민감 정보까지 거론되니까 이게 그냥 일반 온라인 쇼핑몰 정보 유출하고는 어, 차원이 좀 다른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
듣고 보니 그러네요. 특히 디올 같은 경우는 그 유출 사고가 나고 삼 개월이 넘도록 몰랐다면서요?
네, 그 부분이 참.
아니, 세계 최고 브랜드라면서 어떻게 이렇게 보안의 공백이 있을 수 있었는지 좀 믿기 어려운데요.
그 핵심 원인으로 지목되는 게요. 이 브랜드들의 국내 지사들이 뭐랄까 자체적인 내부 보안팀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전담팀이요?
네, 대신 외부 클라우드 기반의 고객 관리 서비스, 그러니까 SaaS라고 하죠.
SaaS요? 아, 다른 회사가 제공하는 전문 소프트웨어 같은 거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거기에 이제 많이 의존을 했다는 거죠. 데이터를 외부 서버에 두면서 내부에서 실시간으로 감시하거나 뭐 이중, 삼중의 보안 장치를 마련하는 데 좀 부족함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아니, 그래도 외부 서비스에 맡겼다고 해도 자기들 핵심 자산이 고객 정보인데 너무 안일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그 직원 계정 정보가 탈출된 거예요.
아, 계정 탈취.
네, 그래서 데이터 접근 권한이 해커한테 넘어간 걸로 파악되고 있거든요. 한 보안 전문가가 지적한 것처럼 해킹 수법 자체가 막 엄청나게 어, 고도화됐다기보다는요.
네.
오히려 브랜드 내부의 보안 의식이라던가 아니면 시스템 점검 이런 게 좀 미흡했던 거 아니냐. 뭐랄까 일종의 안일함이죠. 그게 더 큰 문제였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편리함만 너무 생각하다가 기본적인 안전장치를 놓친 거네요.
네, 그런 셈이죠.
와, 수백 수천만 원짜리 물건 사는 VIP 고객들 정보를 다루면서 정작 그 정보 보안은 이렇게 소홀했다니.
이거 마치 어휴, 최고급 보석을 그냥 종이 상자에 담아둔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드는데요.
그 비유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브랜드 측에서는 계속 그 신용카드 번호 같은 금융정보는 안 나갔다 이렇게 강조는 하는데요.
네, 그 얘기는 들었어요.
근데 그게 문제의 본질을 가리지는 못하거든요. VIP 고객의 상세한 구매 내역이나 뭐 선호도, 심지어 개인 신상 정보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그 자체로 해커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표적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단순히 그 데이터를 파는 걸 넘어서요. 이 정보를 가지고 아주 정교한 피싱 사기나 다른 범죄에 악용될 소지가 충분하다는 거죠.
그럼 이건 단순히 그냥 기업 이미지나 평판 문제만이 아니라 고객 개개인의 진짜 안전 문제랑 직결될 수도 있는 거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내 정보가 어떻게 악용될지 모른다는 그 불안감 자체가 고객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번 사건이 그냥 과태료나 뭐 과징금 얼마 내고 끝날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이유예요. 최고 수준의 신뢰 또 프라이버시 보호를 기대했던 VIP 고객들하고 브랜드 사이에 어, 깊은 균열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결국 어, 정리해보면 이 명품 브랜드들이 외부 아이티 솔루션에 의존은 많이 했는데 그에 맞게 내부 통제나 보안 시스템을 갖추는 데는 좀 실패했고 그 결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고객 신뢰의 기반이 흔들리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이번 사건들이 사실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있어요.
어떤 질문일까요?
최고급 럭셔리 리테일 분야처럼 이 이미지와 신뢰가 정말 핵심 자산인 곳에서조차 왜 데이터 보안이 우선순위에서 이렇게 밀려날 수 있었을까 하는 점이죠.
아, 생각해 볼 문제네요.
이게 단순히 이 브랜드들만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냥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다른 많은 서비스에서도 어쩌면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 부분은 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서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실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